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또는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가, 혹은 구원받을 수 있는가, 어떤 성경 구절을 말씀하면 좋을까요? 물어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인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많이들 얘기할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간단한 그 복음의 진리가 나타나 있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이 있다. 영생이 있다. 이 얼마나 간단하고 복된 말씀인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된 구원은 한편으로는 간단해서 어린아이들도 믿을 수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박사가, 신학 박사가 평생 연구해도 다 알 수 없을 만큼 참 깊이가 있는 심오한 그리고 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가리켜 얘기하기를 어린 양도 거기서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강이고 또 깊은 강처럼 코끼리도 헤엄칠 수 있다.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말했지만 구원이 참으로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도 유치원 아이들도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시작할 수 있고 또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도 참 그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영원히 기뻐하면서 배워나갈 것이죠. 참으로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대단한가. 우리가 평생 배우고 날마다 배우고 영원히 배워도 참 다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 하나님께서 아무렇게나 그때그때 알아서 즉흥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시고 뜻을 가지시고 질서 있게 행하신 것에 대해서 이 아침 시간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학자들이 말을 붙였냐면 구원의 순서, 영어로 하면 The Order of Salvation 이렇게 되는 거죠. 구원의 서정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오늘은 서론에 대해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이제 보고자 하는 겁니다. 이십팔 절 말씀 읽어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 다스립니다. 그 세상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행위를 다스리시는데 그 일반적인 것에 대해서, 그 섭리에 대해서 여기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잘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조그만 일도 다스리시고 큰 일도 다스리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보면 처음이 아니라 그 일을 시작하기 전부터 또 일어나는 동안 그리고 일어난 이후의 그 영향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주장하십니다. 단순히 어떤 일이 일어나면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일이 우리에게 여기에 보면 사랑하는 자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우리에게 참으로 복된 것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하나님의 뜻대로 다 그렇게 다스리신다는 거죠. 그 말씀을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구 절 말씀을 내려가서 살펴보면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미리 아신 자들이다 했는데 성경에서 안다라는 말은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그냥 겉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친밀하게 사랑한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단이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한편으로는 그렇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도 알고 하나님이 전능하신 것도 알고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인 것도 사단이 잘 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단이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단과 하나님이 친밀하게 서로 사랑하는 관계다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사단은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창세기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우리 성경에 동침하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많은 영어 성경들은 그것을 뭐라고 해놨냐면 아담이 그 아내 하와를 알았더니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어에 봐도 히브리어에 봐도 알다라는 뜻이에요. 단순히 어 저기 하와가 있네. 나는 하와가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말을 하고 그것을 아는 정도가 아니라 하와와 아담이 서로 친밀하게 사랑하는 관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떤 성경에 보면 관계를 가졌다 이렇게 또 번역해 두기도 해요. 근데 우리 성경에는 의역해서 동침함에 이렇게 해놨던 거죠. 신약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 예수님이 아버지를 아시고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안다. 그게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지식적으로만 아는 그런 앎이 아니라 서로 깊은 사랑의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것이 안다라는 성경의 표현이다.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그러면 미리 아셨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미리 아셨다. 단순히 언제 몇 월 며칠에 누가 태어나서 이제 예수를 믿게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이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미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 거죠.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래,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내가 너를 사랑하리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미리 먼저 사랑하셨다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여기 미리 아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전에 창세 전에 영원 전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것을 미리 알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으로 택했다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지금 살펴본 몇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요한일서 말씀한 거 보니까 하나님이 미리 아셨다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사랑하신 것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 그 형성의 근거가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 자신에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 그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 다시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죠. 미리 정하셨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잘 본받을 것 같으니까 그것을 미리 아시고 정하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원래는 사랑을 모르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과 너무나 거리가 먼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려고 하셨다는 거죠. 그것을 보니까 더욱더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의지적으로 이렇게 우리를 미리 아시고 미리 구원으로 택하셨습니다. 왜요? 사랑하시니까. 사랑하시니까요. 그래서 그 은혜를 받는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것밖에 없는 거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여기 있는 말씀처럼, 그리고 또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미리 사랑하시고 미리 아시고 미리 구원받는 사람으로 우리가 무엇을 하기도 전에 미리 정하셨다. 한자로 말하면 예정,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죠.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미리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간과 공간이 생기기 전에 영원 전부터 이렇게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 자체가, 우리 스스로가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 성경을 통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깨닫는 우리는 찬송하고 경배할 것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죄인들을 위해서 구원 계획을 세우셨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 구원을 실제로 이루기 위해서는, 그 구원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셨냐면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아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도 그렇게 했죠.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이렇게 말씀했고, 아까 또 읽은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무엇을 하셨냐면 그 아들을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보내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읽었던 에베소서 일 장 말씀에도 우리를 택하신 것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신다 그렇게 말씀했죠. 그러니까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구원을 작정하시고 예정하시고 또 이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셔서 그 아들로 하여금 구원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 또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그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사람이 되시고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되는 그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예수님의 백성을 위해서 다 지키시고 또 그들이 받아 마땅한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을 자신이 대신 십자가에서 짊어지시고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계획하시고 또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약속하신, 예언하신 그대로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원이 끝났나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야 되나요? 그 다음엔 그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이 우리 각자 각자 한 사람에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구원을 계획하시고 그 다음에 때가 되어 아들께서 구원을 성취하셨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셔야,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을 우리 것이 되게 해주셔야 우리가 다 구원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이제 앞으로 이 아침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구원의 서정, 구원의 순서인 것입니다. 영원 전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구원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었구나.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이제 하나 살펴볼 텐데 또 대표적인 구절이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고백한 것처럼 구원은 오직 하나님 여호와께로서 말미암습니다. 우리에게서 구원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계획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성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우리에게 적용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시는데 강조점이 좀 달라요. 계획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버지께서 하셨다, 아버지께서 미리 예정하셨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구원을 실제로 성취하신 분은 누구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셨다라고 하고, 또 세 번째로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는 분은 디도서 아까 삼 장 읽어본 대로 성령께서 예수께서 이루신, 아버지께서 작정하신 그 구원을 우리에게 하나하나 적용시켜 주신다. 이렇게 성경적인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요리 문답 이십구 번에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까? 라고 물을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은 성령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효력 있게 적용하시는 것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루신 그 구원을 우리에게 하나하나 우리 것이 되게 하시면 드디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아들께서 성취하셨다 할지라도 그 구원이 우리에게 효력 있게 적용되지 않으면 우리 각자 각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적용됐을지라도 나에게 적용돼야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며 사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이제 하나 배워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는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지만 또 우리 각자는 우리 신앙 경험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복음서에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런 복음서를 보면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병들었던 사람이 병이 낫고, 눈먼 사람이 눈을 뜨고, 또 심지어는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일을 통해서 구원받았구나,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구나, 그렇게 아는 과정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것은 상징적으로 주신 것이지, 보이는 것으로 상징적으로 준 거지, 우리에게는 다 그런 경험이 없을 수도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참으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적용시켜 주신 사람이라면 경험하는 그 구원이 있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모든 사람이 이 세상에서 경험하게 되는 구원의 복, 아까 그것을 뭐라 그랬어요? 구원의 서정. 왜냐하면 구원받아 걸어가는 길 또는 구원의 순서, 우리가 차례차례 이렇게 경험하게 되는 그 구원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것에 대한 대표적인 이야기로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미리 정하신 자들이 있는데 그들을 어떻게 하신대요? 부르신다 이렇게 말씀했고, 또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신다. 그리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신다. 여기 보니까 분명히 이렇게 순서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영화가 제일 마지막이고 부르시는 것이 제일 처음이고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의롭다 하심, 이렇게 있다는 거죠. 이런 하나님께서 논리적인 또는 시간적인 순서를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구원을 경험하게 하신다. 구원의 복을 점차 점차 주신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들을 영화롭게 하시고 구원을 경험하는 것에 그 어느 정도 모든 사람이 이거 똑같이 이렇게 차례차례 이런 순서로 자기가 느끼기에는 경험하지 않지만 성경에서 논리적인 순서를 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얻는 구원이 어떤 것인가 다 알게 하시는 거죠. 간단히 그냥 예수 믿으면 영생이다, 구원이다 그것만이 아니라 부르심이 있고 의롭다 하심이 있고 영화롭게 하심이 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 하나하나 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삼십 절에는 그 모든 것이 다 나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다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대표적인 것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성경에 있는 다른 부분에 있는 것을 다 이용해서 다 한꺼번에 살펴보는 거죠.
여기 보면 마지막이 영화다 그렇게 했는데 영화, 또 처음은 부르심이다, 우리가 경험하는 게 부르심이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부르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왕이 잔치를 하고 혼인잔치, 아들을 위한 혼인잔치를 하면서 많은 손님들을 부르죠. 이게 천국은, 구원은 부르는 일로, 하나님께서 부르는 일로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도 안 그럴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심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겠구나, 그것이 성경적인 어떤 원리구나 생각해서 맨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부르는 그런 일을 또 하는 그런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영화로운 것이 완전한 구원이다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그 영화 이후에는 다시 구원이 없다는 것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미리 정하심과 그리고 영화롭게 하심, 완전한 구원 사이에 부르심이 있고 의롭다 하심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영화 이후에, 그 심판 이후에 부르심과 의롭다 하심은 없다는 그 말씀입니다. 어느 정도 그 기초적인 순서가 있다는 거죠. 논리적인 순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여기 보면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미리 정하셨는데 그 중에서 누구는 부르시고 누구는 부르지 않으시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똑같은 사람을 또한 부르시고 또 부르신 사람들을, 그 똑같은 사람들을 반드시 의롭다 하시고, 효력 있게 부르신 사람 중에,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초대한 사람 중에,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반응하게 하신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의롭고 어떤 사람은 의롭지 않고 그것이 아니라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그리고 한번 의롭다, 너는 죄사함 받았다, 너는 의로운 사람이다 해주신 사람을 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영화롭게, 구원에서 탈락되지 않게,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게, 실패하지 않게 영화롭게 하신다 하는 것을 이렇게 한 구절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부르심, 의롭다 하심, 영화롭게 하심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지만 성경 전체를 보면 여러 가지가 포함되는데요. 요리문답 삼십이 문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효력 있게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생에서 무슨 은택에 참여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 어떤 은혜를 받습니까? 어떤 구원의 복을 받습니까? 그런 얘기죠. 어떤 교회 가면 예수 믿으면 사업이 잘 되고 몸이 건강해지고 그런 모든 복을 만사형통할 복을 받습니다. 그렇게 말하지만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고백하기를 이 생에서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느냐면 효력 있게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생에서 의롭다 하심과 양자로 삼으심과 거룩하게 하심과 또한 이 생에서 이에 수반하거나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은택에 참여함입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모든 신자들이 경험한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고 모든 사람이 병이 낫고 형통하는 것이 육신적으로 형통하는 것이 아니지만 참된 신자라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면, 효력 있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양자가 되고 거룩해지고 또 거기에서 나오는 모든 은혜를 받는다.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성령 안에서 기뻐하는 마음이 생기고 양심이 평안을 누리고 은혜 가운데 자라나고 끝까지 견디는 그 모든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것을 말하기를 황금사슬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황금일까요? 우리 구원이 너무나 영광스러우니 황금과 같고, 왜 사슬일까요? 한번 시작된 것이 계속 연결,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결돼서 영화에까지 반드시 이르기 때문에 구원의 기차, 구원의 열차에 탑승한 사람은 절대로 거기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 마지막 영화의 단계, 영광스러운 단계에 반드시 이를 것이기 때문에 황금사슬이다 이렇게 표현하고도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리가 이 구원을 생각하면 감사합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 때 어쩔 때는 신앙이 흔들리기도 하고 의심이 들기도 하고 낙심이 되기도 하고 또 죄로 인해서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고 많은 신앙의 선진들이 그랬지만 우리를 영원전에 예정하신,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효력 있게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마침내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그것을 확신하며 이 세상에 하루하루 걸어가는 것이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그러니 좀 낙심되었다 하더라도, 좀 넘어졌다 하더라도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내가 시작한 것도 아니고 내가 끝낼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실 것이니 반드시 이루실 것이야. 또 일어나서 또 다시 믿음의 길로 걸어가고 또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하나하나 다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날마다 찬송하는 거죠. 시편 삼 편 말씀처럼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 지 오래되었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설교할 것들 여러분들이 처음 듣는 것이 아닐 텐데 또 듣고 또 듣고 하면서 이것을 우리 마음에 또 새기고 또 새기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놀라운 황금과 같은 나에게 구원을 주셨구나. 그리고 앞으로 또 주시겠구나. 더 풍성하게 해주시겠구나 하는 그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어리석고 참 게으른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미리 저희를 아시고 미리 구원으로 예정하셔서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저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놀라운 구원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더 깊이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좋은 것, 누리는 것, 그것보다도 우리 주님 주시는 그 놀라운 것을 우리가 풍성히 누려서 참으로 복 있는 사람, 참으로 영광스러운 사람, 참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자랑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구원이 날마다 우리 삶에 풍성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